네, 지금부터 이공이오 신한썰뱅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승팀 LG 트윈스 선수께서는 우승 메달을 착용하시고 무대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외야수도 싹 하겠네.
자, 메달을 착용한 선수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한 양팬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명승부를 펼쳐준 양팀 선수와 코칭 스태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나가죠?
네, 잠깐만.
끝까지 끝까지 할 거야?
아니, 요거만.
트로피 드는 것까지?
네. 비 온다. 비 와요, 비 와. 조금만.
자, 그럼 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농심 포테토칩 선정 오늘의 포텐 터짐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농심 김상원 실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결승타를 친 선수에게 시상이 되겠고요. 상금 백만 원과 농심 포테토칩 K 양념치킨 맛 다섯 박스가 부상으로 전달되겠습니다.
한국 시리즈 오 차전 오늘의 포텐 터짐상 주인공은 LG 트윈스의 오지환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지환 선수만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데일리 엠브이피 시상이 있겠습니다. 케이비오 김시진 경기위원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선정된 선수에게는 신한은행 후원 상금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상금 백만 원이 뭐야?
이공이오 신한솔뱅크 케이비오 한국시리즈 오 차전 데일리 엠브이피 LG 트윈스의 앤더슨 콜허스트 선수 기념 촬영 갖겠습니다. 자, 선수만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일 루 쪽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다음 삼 루 쪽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우리 콜허스트의 수상 소감과 우리 팬 여러분께 한마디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Oh man, you guys are awesome. Uh, I mean, this is this is the best thing ever. I mean, thank you guys, every one of you, for coming out here today and supporting us the whole series. I mean, you guys are the best fan base in Korea, and we can't thank you enough. So.
네, 오늘 저희 인생의 최고의 순간인 것 같습니다. 경기장 찾아와 주신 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케이비오 팬분들 중에 최고 팬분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데일리 엠브이피 콜허스트 선수였습니다.
자, 이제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팀에 대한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 케이비오 허구연 총재께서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과 함께 우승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네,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구연입니다. 금년도에 통합 우승을 차지한 엘지 트윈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년 만에 다시 우승을 했기 때문에 감회가 좀 새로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야구의 새로운 기록을 세운 한화 이글스 구십구 점 이 퍼센트의 좌석 점유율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화 팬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 프로야구는 금년도 천이백만 관중을 돌파를 했습니다. 아, 다 팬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으로 케이비오가 깊이 새기고 앞으로도 팬 퍼스트의 야구를 열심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승팀 엘지 트윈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 엘지 트윈스에게 허구연 총재께서 우승 트로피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승 엘지 트윈스의 김인석 대표이사, 차명석 단장님, 염동혁 감독님, 주장 박해민 선수 시상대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승 트로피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트로피를 높이 올려주십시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승 감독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공이오 신한수협은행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 감독상 우승팀 염경엽 감독입니다.
이 새끼가 이, 이 선수들한테 인사하고 여기는 인사도 안 하네.
기념 촬영 갖겠습니다. 자, 이공이오 엘지 트윈스를 통합 우승으로 이끈 염경엽 감독님의 우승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엘지 트윈스 우승 감독 염경엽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한 십 년 동안 어, 정말 어려움도 많았고 어, 또 선수들 어, 부상도 좀 있었고 어, 정말 우리 선수들 고생 많이 했고요. 어, 그 어려울 때마다 여기 와주신 팬분들 뿐만 아니라 어, 서울에 계신 우리 팬분들도 어, 항상 어, 저희를 위해서 어, 뜨거운 응원을 해주신 덕분에 에, 오늘의 우리 엘지 트윈스가 우승이라는 성과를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엘지 트윈스 팬 여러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관중 여러분, 염경엽 감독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야, 누구예요?
엠브이피로 선정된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기아자동차 이브이팔 차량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김수현이겠지.
오,
오늘 시상은 허구연 총재님과 함께 기아자동차 최희동 본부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기자단 투표 팔십구 표 중 육십일 표를 획득했습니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바로 황구현 총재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공이오 신한솔뱅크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오지환이 아니고 김현수입니다.
김현수가 잘하는 거는 뭐 두말할 게 없어.
네, 김현수 선수 단독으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깔끔해. 잘하잖아.
자, 엠브이피 김현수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 선수들 같이 함께 해준 선수들 너무 코칭스태프 저희 프런트 너무 다 감사드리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일 년 동안 이렇게 다 같이 고생해서 또 여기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계속 오고 싶은데 또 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뭐 제가 여기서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저희 와이프 많이 고생했는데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공이오 신한솔뱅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는 한국 시리즈 우승기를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 선수단과 함께 사진 촬영을 진행합니다. 파이팅 포즈로 정면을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모든 선수는 파이팅을 주먹 불끈 쥐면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관중 여러분과 함께 축하의 의미로 우승 트로피를 높이 들어 올려볼 텐데요. 자, 우리 김인숙 대표이사님, 차명수 단장님, 염경엽 감독님, 박해민 주장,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트로피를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LG 트윈스 하면 화이팅 하면서 높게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팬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LG 트윈스 화이팅! 여러분, 이공이오 신한손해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LG 트윈스! 네, 이것으로 이공이오 신한손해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계속해서 우승팀 LG 트윈스의 세리머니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관중 여러분께서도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야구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